안녕하세요, 한상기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차는 혼다 신형 파일럿입니다. 파일럿은 2002년에 데뷔한 혼다의 midsize SUV고요. 현행 모델은 작년에 데뷔한 4세대입니다. 플랫폼은 어큐라 MDX 등과 공유를 하고요. 신형은 안팎의 디자인과 함께 powertrain도 변경이 됐죠. 엔진 라인업은 3.5L V6 한 가지고요. 변속기는 기존의 9단에서 10단으로 업데이트가 됐습니다. 파일럿은 현지에서 trim이 여러 가지가 있는데 국내에는 엘리트 한 가지만 판매가 되고요. 가격은 6,940만원입니다. 신형 파일럿의 외장 디자인, 정확히 얼굴은 신형 CR-V와 비슷하게 바뀌었습니다. 특히 눈매와 그릴 주변 또는 아래쪽의 디자인까지 신형 CR-V와 닮은 부분이 꽤 많죠. 얼핏 보면은 CR-V의 큰 버전이라고 해도 될 것 같아요. CR-V처럼 전면 그릴은 수직으로 떨어지는 게 특징이고요. 미국 시장용 차답게 차체 외부에는 크롬 장식이 좀 많은 편이죠. 그리고 앞쪽에는 블랙 front grille이 적용이 되면서 좀 더 강인해 보이는 모습이죠. 신형 파일럿의 전면은 CR-V와 비슷해서 얼핏 보면은 생각보다 커 보이지는 않거든요. 근데 옆에서 보면은 큰 차체 사이즈가 체감이 되죠. 측면은 앞쪽보다 더 직선을 많이 사용을 하고 있고요. 유리의 면적도 전체적으로 넓은 편이죠. 전장은 5090mm인데 동급에서는 가장 긴 수준이고 전고 역시도 동급에서 가장 높은 편이죠. 이 리어의 디자인은 기존의 혼다와는 약간 좀 다른 느낌인데 얼핏 보면은 약간 어큐라를 연상시키는 디자인입니다. 그리고 특징 중에 하나는 tail lamp 사이에 위치한 파일럿 차명인데 저게 무광이라 그런지 생각보다는 꽤 괜찮아 보입니다. 그리고 요즘에는 점점 트렁크에 trim lettering을 안 붙이는 경우가 많은데 아직까지도 미국 시장용 차들 또는 미국 차들은 트렁크에 trim lettering이 붙는 경우가 많죠. 타이어는 브리지스톤의 알렌자 스포츠 AS, 사이즈는 25에 50R 20입니다. 구형에 비하면 편평비와 휠 사이즈는 동일한데 타이어 폭이 조금 늘어났죠.
예, 신형 파일럿은 실내 디자인도 조금씩 변했어요. 그러니까 이 차가 full change인 걸 생각을 하면은 실내 디자인이 아주 그렇게 많이 바뀐 건 아닌데, 보통 미국 시장용, 그러니까 사이즈가 큰 SUV일수록 변화가 조금 적은 편인데 이 차가 그런 것 같아요. 가장 눈에 띄는 거는 모니터가 돌출형으로 바뀐 거고요. 구형에 비하면은 전체적으로 내장재도 좋아졌습니다. 이게 어코드와 좀 비슷한데, 그러니까 이런 상단 부분에 우레탄을 만져보면 좀 푹신푹신해요. 근데 동일한 부분을 이렇게 만져보면은 파일럿보다는 어코드가 좀 더 부드럽습니다. 우레탄이. 구형에 비해서 달라진 것 중에 하나가 대시보드의 디자인인데, 기존 같은 경우에는 대시보드가 약간 곡선이 있었잖아요, 어코드처럼. 근데 신형은 이렇게 약간 좀 직선으로 바뀌었습니다. 기존에는 모니터가 매립형이었는데 신형은 이렇게 돌출형으로 바뀌었어요. 9인치 모니터고요. 그래서 바뀌긴 바뀌었는데 이게 기존에 혼다 차에 많이 있던 거잖아요. 그렇다 보니까 이 모니터와 주변만 보면은 이게 신형인가? 라는 생각이 들죠. 모니터가 돌출형이어서 이게 높잖아요, 위치가. 그렇다 보니까 눈에는 잘 들어옵니다. 그러니까 사이즈가 작긴 한데 시인성은 괜찮아요. 그리고 이게 좀 자꾸 흔들어 보면은 이렇게 좀 약하게 흔들어도 이렇게 좀 소리가 좀 많이 나는 편이고요.
지금이 홈 화면이고요. 최근에 국내에서 팔리는 혼다가 그렇듯이 이 차도 순정 내비게이션이 없습니다. 구형 같은 경우에는 내비게이션이 있었잖아요. 근데 이 차는 없어요. 그러니까 뭐 안드로이드 오토나 스마트폰 연결해서 사용을 하는 거죠. 그래서 모든 앱을 들어가면은 신형 어코드 이전의 차들에 적용되던 그런 폰트와 메뉴인데, 그러니까 이거 보면은 상당히 올드하죠. 이 첫 번째 페이지에서 트립 컴퓨터로 들어가면은 여기서 말 그대로 트립 컴퓨터를 확인을 할 수가 있고요. 그리고 페이지를 넘기면은 여기서 차량 설정으로 들어가면은 여기서 ADS, 그러니까 이게 지금 폰트가 좀 되게 오래돼 보여서 그렇지 뭐 최신의 ADS는 다 있긴 합니다. 그리고 여기서는 헤드업 디스플레이와 미터를 설정을 할 수가 있고요. 조명 설정으로 들어가면은, 그러니까 이 차는 요즘에 나온 차 치고는 굉장히 드물게 실내에 무드 조명이 없습니다. 파워 테일게이트 설정으로 들어가면은 이런 메뉴가 나오는데, 보통 이 사이즈 SUV는 그 트렁크 해치 높이 조절 그런 메뉴가 있는데 이 차는 그게 없네요. 보시는 것처럼 모니터는 물리 버튼을 최소화를 했고요. 이쪽에 홈, 백, 볼륨, 오디오 이거밖에 없고요. 대신에 그 아래쪽에는 자주 사용하는 그런 메뉴를 이렇게 꺼내놨죠. 아이콘들을. 지금은 around view 화면이고요. 이 차는 모니터 사양을 보면은 around view 없을 것 같은데 있어요. 이렇게 기본 2분할인데 이게 거의 반반이네요. 그리고 이쪽에 앵글을 누르면은 이렇게 달리해서 볼 수가 있고요. 그리고 이렇게 후진기어 상태에서 around view를 보다가 이렇게 D로 넣으면은 바로 이게 꺼지는데, 이렇게 요건 좀 단점이죠. 다만 이렇게 앞에 물체가 감지됐을 때는 기어를 D로 넣어도 이 around view가 유지가 되고요. 구형과 달라진 것 중에 하나가 동반좌석 쪽에 이렇게 수납 공간이 생겼어요. 이게 굉장히 직사각형으로 네모반한데 실제로 그 용량 자체도 꽤 넓은 편이어서 그러니까 여기다 이렇게 물건 놓기가 좋을 것 같고, 그리고 아까 말씀을 드린 것처럼 전체적으로 내장재가 좀 좋아졌는데, 그러니까 이런 부분에 적용된 가죽을 만져보면은 그러니까 구형보다는 좀 더 부드러워졌습니다. 글로브 박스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커버를 열면은 이렇게 굉장히 좀 느리게 내려오는 방식이고, 그러니까 전체 커버의 크기에 비해서 이 용량 자체가 아주 그렇게 큰 편은 아니고, 그리고 여기에 따로 이렇게 부드러운 소재 이런 게 안 깔려 있어요. 공조장치 쪽의 디자인도 구형에 비하면 달라졌고요. 이것도 위치 자체가 높아서 뭔가 사용하기 또는 보기가 눈에도 좀 잘 들어오고 그런 위치예요. 자주 사용하는 그 기능은 이렇게 다이얼로 처리를 했고요. 이제 이렇게 돌렸을 때 이게 소리도 괜찮은 편이죠. 통풍 시트도 마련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1열에서 2열의 공조장치도 이렇게 조절을 할 수가 있고요.
공장치 아래쪽에는 무선 충전 패드를 겸하는 수납 공간이 있고요. 그러니까 이 부분의 공간이 굉장히 넓죠. 그리고 여기에도 수납 공간이 있는데 이게 이제 정확히 어떤 물건을 수납을 해야 되는지 약간 좀 애매하긴 한데 여기도 수납 공간이 있고, 그리고 USB A와 C 타입 단자가 하나씩 있고, 이거 C 볼트고요. 기어 selector는 기존과 같은 버튼 타입이에요. 어코드 같은 경우에는 레버 타입으로 바뀌었는데 파일럿은 이 버튼 타입을 그대로 유지를 하고 있습니다. 이게 되게 직관적인 게 이게 P 버튼이고요. 그러니까 D와 P는 그냥 누르면 되고요. R 같은 경우에는 뒤쪽으로 이렇게 당기면 됩니다. 센터 콘솔 박스의 용량은 괜찮은 편이고요. 요 바닥에도 좀 부드러운 약간 고무가 깔려 있고요. 그러니까 여기 안쪽에 따로 USB 단자는 없고요. 요즘에는 선글라스 수납함이 있는 차가 이제 점점 사라지고 있는데 이 차는 있고요. 그리고 이렇게 2열을 살필 수 있는 볼록 거울도 있죠. 차 크기 대비해서 운전대는 조금 작게 느껴지고요. 대시보드나 도어 트림보다 운전대 적용된 이 가죽이 더 좋은 것 같아요. 약간 좀 푹신하면서도 손에 좀 잘 잡히는 그런 재질이고요. 보통 이 정도 사이즈 또는 가격이면은 운전대가 전동을 기대를 할 것 같은데 수동입니다. 계기판은 10.2인치 풀 디지털이고요. 가운데 부분에서 이렇게 여러 가지 정보가 표시가 됩니다. 심지어는 헤드업 디스플레이도 여기서 설정을 할 수가 있고요. 게이지 같은 경우에도 그러니까 요거는 어코드와 동일한데 예를 들어서 라운드 게이지 이렇게 선택을 하면은 계기판 디자인이 바뀌는 거죠. 근데 디지털 계기판들 치고는 그 디자인 바뀌어지는 게 아주 그렇게 드라마틱하지 않죠. 그리고 이쪽 부분도 마찬가지로 자기가 원하는 정보를 여기에 선택을 할 수가 있어요. 하체의 부드러움 대비해서 시트의 쿠션은 그거보다는 약간 단단한 편이고요. 근데 전체적으로는 좀 컴포트 성향입니다. 차 크기에 맞게 시트도 좌우의 폭은 넓은데 의외로 시트 좌판이 조금 짧아요. 그러니까 보통 미국 시장용 차들, 미국 차들이 시트가 조금 작은 경우가 있는데 이 차가 그렇습니다. 요즘에 미국에서 팔리는 midsize 이상의 SUV를 보면은 미니밴과 같은 그런 패키징이 있는데 이 차 역시 그래요. 보시는 것처럼 이 중간 부분에 이렇게 수납 공간과 컵 홀더가 있고요. 통상적인 SUV의 도어 트림에 비해서 이쪽에 수납 공간이 굉장히 많죠. 유리 같은 경우에는 4개 다 상하의 원터치이긴 한데 중간에 멈추고 싶을 때는 이렇게 반대 방향으로 해야지 멈춰요. 2열의 전체적인 거주성도 괜찮은 편이에요. 지금은 2열 시트를 가장 뒤로 슬라이딩을 한 상태인데 이 상태에서는 대략 한 주먹이 2개, 2개 반 정도가 남고요. 이렇게 등받이 각도도 이 정도로 조절을 할 수가 있죠. 참고로 지금은 2열 시트를 가장 앞으로 당긴 상태입니다. 이 차가 기본 시트 포지션이 높다 보니까 이렇게 아래쪽에 공간의 여유도 굉장히 많이 남습니다. 그리고 특이한 것 중에 하나가 시트 백 포켓인데, 그러니까 여기에 백 포켓이 있잖아요.
이렇게 딱 핸드폰을 꽂을 수 있는 이렇게 주머니 같은 게 있는 게 좀 특징이죠. 심지어는 시트 상단에 이렇게 포켓이 하나 더 있어요. 그래서 이 차는 진짜 미니밴처럼 뭔가 여기저기에 수납 공간을 굉장히 좀 많이 만들어 놓은 그런 차가 아닌가 싶습니다. 2열 승객을 위한 송풍구와 공조장치는 여기 있고요. 그러니까 열선 시트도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아래쪽에는 USB 단자 두 개가 있고요. 보시는 것처럼 이 바닥도 완전히 평평하게 처리를 해서 이것 때문에 그 실내 공간감 또는 거주성이 더 좋은 게 아닌가 싶습니다. 일반적인 차들과 달리 파일럿의 2열 시트는 이렇게 세 개로 분할이에요. 그러니까 이 가운데 시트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한번 접을 수가 있고요. 한번 접으면 여기 이제 컵홀더와 수납 공간을 사용할 수가 있고, 그리고 이렇게 더블 폴딩도 가능합니다. 참고로 2열 역시도 1열처럼 이 도어 트림에 수납 공간이 두 개가 있고 여기에도 컵홀더가 두 개가 있고 그렇습니다. 그리고 2열 승객을 위해서는 이렇게 블라인드도 마련이 되고요. 3열로 들어갈 때는 이 아래쪽에 버튼을 누르면은 이렇게 원터치로 2열 시트가 밀려나가죠. 구형 파일럿 시승할 때 3열의 거주성 또는 공간이 강점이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신형은 그거보다 조금 더 좋아진 것 같아요. 보통 SUV의 3열이 막상 타면은 뭔가 이렇게 부족한 경우가 되게 많은데, 예를 들어서 뭐 시트가 되게 작다거나 또는 헤드룸이 거의 성인이 앉기에는 힘들다거나 그런데 이 차는 그렇진 않아요. 이렇게 앞쪽에 한 칸을 앞 슬라이딩을 시키면은 이렇게 제가 앉아도 무릎 공간에 여유가 있고요. 헤드룸도 이렇게 주먹이 하나가 들어갈 정도로 여유가 있습니다. 그리고 당연히 2열보다는 작은데 3열 시트도 3열 치고는 그렇게 크기가 작은 편은 아니고요. 3열에도 여기 컵홀더가 두 개가 있고요. 송풍구가 따로 있고 양쪽 모두 이렇게 USB 단자 하나씩 있습니다. 트렁크의 기본 용량은 527리터고요. 이거는 동급에서 가장 큰 수준이고 3열 시트를 접으면은 1373리터, 2열 시트까지 접으면은 2464리터까지 늘어납니다. 이 차는 기본적으로 3열 시트를 사용했을 때의 트렁크 용량도 괜찮은 편이에요. 심지어는 이 바닥에 이렇게 꽤 깊은 이렇게 수납 공간이 있고요. 그리고 3열 시트는 이 줄을 잡아당기면은 이렇게 헤드레스트가 접히고요, 일단. 그리고 이렇게 굉장히 좀 부드럽게 접힙니다. 이렇게 2, 3열 시트까지 모두 접으면은 굉장히 넓은 공간이 생기고요. 이 차는 유독 트렁크부터 저 2열 시트까지 굉장히 평평하게 이어지네요. 예, 정차 시 엔진 소음 또는 방음은 그냥 무난합니다. 그러니까 이런 정차 시의 방음 대책 같은 경우에는 그냥 평범한 수준이라고 할 수가 있고요. 그러니까 엔진 소리가 어느 정도는 좀 귀에 좀 잘 들리죠. 반면에 이 진동 대책 같은 경우에는 꽤 좋아서 그러니까 운전대나 시트로 전달되는 진동이 거의 없어요.
이 차의 powertrain은 3.5L V6 가솔린 엔진과 10단 자동 변속기로 조합이 됩니다. 그러니까 기본적인 구성은 구형과 같은데 엔진 같은 경우에는 동일한 배기량의 자연흡기를 그대로 유지를 하고 있잖아요. 근데 기존의 SOHC에서 DOHC로 바뀌었습니다. 변속기도 9단에서 10단으로 업데이트가 됐고요. 최고 출력은 289마력이고요. 구형에 비하면은 약 한 5마력이 올랐죠. 신형 파일럿은 구형에 비해서 좀 더 컴포트함을 지향을 하는 것 같아요. 기존에 시승했던 구형 같은 경우에는 저속에서 하체가 이렇게 좀 부드럽지 또는 출렁이지 않았는데, 이 차는 에어 서스펜션 차들처럼 이렇게 아주 낮은 속도에서는 굉장히 부드럽습니다. 약간 좀 이렇게 둥실둥실 떠가는 이제 그런 느낌이죠. 그래서 1열의 승차감은 이게 약간 어떤 느낌이냐면은 좀 이렇게 고전적인 느낌의 예전 미국차? 왜 예전에 미국 차들이 이제 부드러운 물침대라고 그게 또 이제 아이덴티티 중에 하나였는데 약간 좀 그런 느낌이 있어요. 1열의 승차감은 물론 이제 예전에 그 차들만큼 그렇게 막 대책 없이 흔들리고 그러는 건 아니죠. 그래서 그냥 보편적인 승차감으로 보면은 이제 1열 같은 경우에는 좀 이렇게 많은 분들이 좋아할 수 있는 또는 장거리에 좀 더 어울리는 그런 승차감 같고요. 정차 시의 엔진 방음은 좀 평범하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주행 중에는 이 차의 가격이나 급 대비해서는 좀 부족한 게 아닌가 생각이 됩니다. 그러니까 지금처럼 속도가 한 40 정도인데 이때 이렇게 쭉 가속을 하면은 엔진과 하체 쪽에서 부딪혀서 올라오는 그런 소음이 생각보다는 좀 잘 들리는 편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콘크리트 노면을 지날 때는 아무래도 타이어의 소음이 가장 크게 들어오는 편이고요. 그리고 이 차가 키가 상대적으로 큰 차임에도 불구하고 의외로 좀 고속으로 달릴 때 바람 소리는 생각보다 좀 적게 들리고요. 드라이브 모드는 크게 스포츠와 노멀, 에콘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on-road 주로 사용하는 드라이브 모드는 이게 세 가지죠. 이제 에콘 같은 경우에는 이제 에코 모드에 해당이 되는데, 이 말 그대로 에코 모드에서는 이렇게 밟아도 이렇게 반응이 좀 이렇게 더디게 나오게 그렇게 세팅이 됐죠. 그래서 일반적인 경우에는 노멀 모드로만 다녀도 충분하고요. 그리고 확실히 자연흡기 엔진답게 처음부터 이렇게 좀 꾸준하게 토크가 올라가는 게 이게 또 좋아하시는 분들이 아직까지는 많을 것 같아요. 엔진이 SOHC에서 DOHC로 바뀌면서 엔진 소리가 조금 달라진 게 아닌가. 예를 들어서 이렇게 쭉 가속을 해보면은 기존의 혼다 SOHC가 다른 가솔린 대비해서 조금 베이스 부드러운 톤을 내는데, 새 엔진은 그거보다는 조금 더 고음이 가미가 된 것 같아요.
이 차가 일반적으로 운전하면은 차가 되게 둥실둥실 하거든요. 부드럽고. 근데 또 막상 코너에 들어가면은 또 그만큼 차가 많이 기울어지는 건 아니고, 그리고 요 사이즈 SUV로는 저 내리막에서 속도도 꽤 높이 나오고 그렇습니다. 이 차는 좀 특이한 케이스네요. 하체가 되게 부드러운 거 치고는 코너에서 속도가 좀 되게 높게 나와요. 그리고 보통 이렇게 크고 무거운 SUV는 제어도 많이 들어가는데 제어가 그렇게 많이 들어가지도 않고, 그리고 가속력 같은 경우에는 제 동영상 기준으로 보면은 정지에서 170까지 대략 한 20, 한 1초고요. 이게 아마 구형보다 조금 더 가속력이 좋아진 것 같은데, 이게 결정적으로 고회전에서 나오는 그런 힘이 조금 더 좋아지지 않았나, 구형에 비하면 그렇습니다. 그리고 시속 90으로 정속 주행 시 순간연비는 대략 한 15에서 한 17 이 정도가 나오고요. 그러니까 아무래도 이 차가 크고 무겁고 가솔린의 사륜이니까 정속 주행할 때 연비 이때는 좀 단점이 있죠. 그리고 시속 110에서는 대략 한 10초 반대의 순간 연비가 나옵니다. 이 차는 1열과 2열의 승차감 차이가 꽤 큰 편입니다. 1열 같은 경우에는 그냥 전체적으로 좀 부드럽고 그래서 보편적으로도 괜찮다 이렇게 제가 말씀을 드렸는데, 2열 같은 경우에는 이게 똑같이 부드러워도 이제 2열에 타면은 몸이 좀 되게 많이 움직여요. 약간 좀 그 알파드의 2열을 연상시키는 그런 좀 흔들림인데, 그렇다 보니까 똑같이 부드러운 건 비슷해도 1열과 2열의 승차감 차이가 생각보다는 꽤 많이 나는 편입니다. 이거는 좀 어코드도 마찬가지죠. 그래서 2열 같은 경우에는 전체적인 거주성이라든가 그런 건 되게 좋은데 하체의 승차감 이런 점에서는 좀 아쉬운 면이 있고요. 반면에 2열 유리가 이중접합은 아닌데 외부에서 들어온 소음이 그렇게 크진 않습니다. 예, 이번에 신형 파일럿을 타보니까 구형에 비해서 전반적으로 좋아진 건 맞는데 8년 만에 풀 체인지 된 걸 생각을 하면은 아주 그렇게 변화의 폭이 큰 편은 아니죠. 외장 디자인 같은 경우에는 앞에 얼굴은 좀 CRV와 비슷하고요. 뒤는 약간 좀 미래적인 그런 느낌도 있고, 그리고 실내 같은 경우에는 이게 예전에 그 다른 차에서도 많이 쓰던 이 돌출형 9인치 모니터를 그대로 쓰다 보니까 분명히 바뀌긴 바뀌고 내장재도 좋아졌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뭔가 안 바뀐 것 같죠. 근데 자세히 보면은 구형에 비해서 바뀐 부분이 꽤 있긴 합니다. 다만 이게 요즘의 트렌드, 그러니까 이게 미국 시장용 차들이 보통 차가 커질수록 변화를 좀 보수적으로 하는데 이 파일럿이 그런 거죠.
어제 오늘 타보니까 엔진 소리는 구형이 더 나은 것 같아요. 이 차는 뭐라 그러죠? 엔진 음색이 기존에 비하면 약간 좀 탁한 그런 느낌? 그리고 구형처럼 신형 파일럿은 여전히 2열과 3열에서의 거주성 또는 공간에서 강점이 있고요. 2열과 3열의 거주성 같은 경우에는 아마 동급에서 가장 좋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사실 엄밀히 보면 구형에 비해서 실내에서 좀 트럭 같은 그런 디자인, 이게 좀 많이 줄긴 했어요. 구형만 해도 뭔가 여기저기 버튼 같은 데서 트럭 같은 느낌이 이제 곳곳에 있었거든요. 근데 신형은 그런 느낌이 많이 줄긴 했습니다. 다만 이런 그 비상등 소리 같은 경우에는 너무 텅텅 되는 소리여서 이거는 약간 좀 트럭 같아요. 그리고 요즘에 혼다차 가격이 좀 높게 설정이 되잖아요. CR-V도 그렇고 또 신형 어코드도 그렇고. 그래서 그 차들 보다가 이 파일럿을 보니까 또 생각보다는 또 별로 안 비싼 것 같아요. 이 차가 7천만 원이 조금 안 되잖아요. 최근에 나온 CR-V 하이브리드나 어코드를 보면은 또 파일럿의 가격은 괜찮은 게 아닌가 생각이 되기도 합니다. 예, 이로써 혼다 신형 파일럿의 시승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